피파 온라인에서 쓰는 키퍼를 보면 키 큰 선수들을 많이 쓰던데 당연히 성능도 좋고 잘 막아주겠지만 감성이나 낭만을 찾기 힘들더라고. 그래서 오늘 카시야스를 데려왔어. 방탄 카시야스 금카는 성능도 챙겨줄까? 우선 스탯을 확인해보자. 급여 19에 185cm 키퍼다. 골킥을 제외한 키퍼 스탯은 130을 넘고 키퍼치곤 매우 빠른 속도를 보여준다. 키퍼라 더 이상 보여줄 스탯은 없고 인게임에서 두들겨 맞아보자. 이번 리뷰는 키컨을 거의 안 했습니다. 다 막아드립니다. 다시 덤비세요, 네드베드씨. 오, 큰일 날 뻔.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카시야스가 막은 척 2차 선방.
You got blood on your face, you big disgrace, kicking your can all over the place.
어림도 없다. 니어 A 역크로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We will rock you.
니어 GD 각 나왔죠? 카시야스 W 안 눌러도 앞쪽에 나와 있네요. 이런 장면에서 보여드리면 될 것 같네요. 박스 안 플레이 가끔 키퍼가 막아주는데 포기하세요. 이 장면도 W 안 눌렀는데 오케이, 막았으니 봐준다.
Buddy, you're a young man, hard in the street, gonna take on the world someday.
어라.
You got blood on your face, you big disgrace, waving your banner all over the place, singing,
진짜 보여드립니다. 상대 레반이 카시야스한테 부담을 느꼈나 보네요.
rock you.
이 장면은 살짝 키컨을 섞어줬는데 공간이 많이 남네.
Rock you.
커브 80에 K가 마차기 보여드립니다.
Singing, we will, we will rock you.
골포스트 쪽에선 잘 막아주더라. 이건 잘 막아줬다. 1대1 상황에서 각 좁히는 건 좋더라. 후기를 남기자면 키퍼 스탯은 의미가 없다. 이런 사람은 써도 좋을 것 같다. 실점한 만큼 득점할 수 있는 유저. 금카 가격은 2천억입니다.